자, 제가 막간을 이용해가지고 환전을 좀 해왔거든요. 근데 요게 unbelievable한 필리핀이야. 그냥 real 필리핀이지. 지금 정확히 열두 시 오십 분인데 잠궈버렸습니다. 잠궈버렸어. 응? 아니, 이렇게 보니까 불이 꺼졌길래, 여기가 환전소거든요. 불이 꺼졌길래 어, 오늘 문을 안 열었나? 아니면은 오늘 일요일이어서 안 여는 날인가? 아니면은 좀 늦게 여나? 그래서 물어봤죠. 물어봤더니 한 시에 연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바깥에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어, 이렇게 보니까 문이, 좀 보세요. 문이 안에서 잠겼어. 아니, 사람은 없는데 문을 어떻게 안에서 잠글 수 있지 하고 쓱 보니까 점심시간이에요. 점심시간이어가지고 그냥 점심 먹고 안에서 잠그고 그냥 안에 있는 거지. 한국 생각하고는 완전히 틀립니다. 한국은 뭐 점심시간이건 언제건 교대로 해가지고 다 열지 않습니까? 짤탱이 없어. 그냥 딱 닫는 거지. 기다려야죠 뭐. 팔 분 남았어요. 팔 분. 그 제일 억울할 때가 뭔지 아시죠? 이렇게 기다려. 아니, 지금이야 뭐 한 십 분밖에 안 되니까 괜찮은데 실컷 기다렸다가 갔는데 돈 없다 그랬대. 예? 환전소에 돈 떨어졌을 때. 아, 그때 진짜 혈아 몰라 스팀 받. <laughs> 설마 설마 오늘이 그런 날은 아니겠지? 이거 말 조심해야 되는데. 그 막간을 이용해서 전화기 한번 구경해 볼까요? 어? 여기는 아직 요런 폰들이 많이 있거든요. 아, 이거 봐. 사백구십구, 사백구십구, 사백구십구. 진짜 실용적이다, 요건. 응? 오, 고가야. 어, 근데 이게 그 스마트폰인데 어떻게 이렇게 싸지? 오천 페소, 십만 원. 십만 원인가? 십이만 원? 야, 야, 이건 오천 페소, 아니 사천 페소도 안 해. 이거 십만 원도 안 하는데? 이게 쌀 수가 있나? 음, 여기, 예, 정확히 명시되어 있네요. 점심시간. 그, 제가 좀 불쌍했나 봅니다. 어? 바깥에서 계속 이렇게 시계 쳐다보고 시계 쳐다보고 하니까 지금 삼 분 전인데 문을 열어주네. 오케이? <laughs> 자, 들어오랍니다. 근데 이- 들어갔는데 진짜 달러가 없으면 어떡하지? 아, only fifty-two point five? 오케이, thank you, thank you. <laughs> 자, thank you. 어. 아니, 저 솔직히 여기 와가지고 달러를 처음 바꿔보는데, 근데 여기 달러 바꿔주는 데가 이, 여기 이 층밖에 없다 그래서 이 층으로 왔는데, 어, 너무 싸다. 그래가지고 저 친구가 밑에 가보랍니다. 밑에 가면 하나 더 있다고. 근데 밑에서 제가 다 물어보고 위에 가라 해서 올라왔는데, 이야, 너무 싼데? 음, 여기 있네요. 예. 오, 그래, 이 정도 돼야지. 예. 와, 위에는 너무 싸게 한다. 근데 여기 close네? 아, 참. 아니, 오늘 좀 달러 좀 바꿔보려고 왔는데, 예, 그냥 없던 일로. 왜냐면 세 시 연대입니다. 아.
안타깝네. 복귀하라. 이게 삼 층이 삼 층이 아니라니까요? 오, 좋아요. 자, 밑에 일이 바빠가지고 여기를 아침에 아까 물건 사주고 한번 올라오고 지금 처음 올라오는데, 아이고, 이렇게 힘들어. 아, 욕 나올라네. 아유, 잠깐만. 잘하고 있는데, 아, 참 칭찬을 해줄까? 아니면 시비를 한번 걸어볼까? 어? 마이콜! Where's window? 시비를. 아, window가 거기야? 야, 여기 door 아니야? Door? Window? Door. Window door. Window? Where's door? <laughs> 자, 씨. 아, 한술 더 뜨네, 저너. 자, 여기가 복도입니다, 복도. 이 정도 공간이 충분하죠? 복도고 이제 아까도, 아, 숨차. 아까 아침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이제 다 준비하는 주방이에요. 아침에, 아침에 저희가 오픈 시간이 열한 시거든요. 열한 시인데 직원들은 아마 이제 한 아홉 시, 여덟 시 요 정도 나와가지고 여기, 여기 직원들만 나와서 이제 따로 다 준비를 할 겁니다. 음식을 뭐 저희 메뉴들 들어가는 것도 해서 다 각계 포장해가지고 밑에 직원들이 필요한 만큼 올라와서 여기서 사가는 거지. 사가는 건 아닌데 이렇게 빼가는 거죠. 그래야지만 재고 정리도 확실하고 그때그때 뭐가 필요하고 그때그때 뭐가 비는지 더 확실하게 챙겨볼 수 있습니다. 요렇게 안 하면은 언젠간 그냥 계속 사고가 터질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이게 시간이 꽤 걸릴 것 같다. 야, 아, 이럴 때는 진짜 이 한국에 우리 목수 아저씨들, 아, 너무 너무 보고 싶어. 어, 목수 아저씨들 요거 하나 짜는 거, 이 뭐, 뭐 일도 아니지, 이거. 아, 반나절이면 다 짜버리고 가실 텐데. 조금 여기는, 여기는 그냥 늦음의 미학, 기다림의 미학을 배우는 곳, 그렇게 보면 됩니다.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를 그 뭐 한 달살이, 뭐 두 달살이 이 장기 룸으로 저희가 쓰려고 했었어요. 그래서 요게 다 화장실 자리거든요. 다 빼놨어요, 그때. 한참 됐죠. 그리고 여긴 주방 자리 이렇게 다 빼놨는데, 아, 일단 이걸 해야지. 응. 잘 됐다. 응. 여기 직원들 그냥 화장실 쓰게끔 화장실 만들고 주방에서 착착착착 해가지고 prepare하고 뭐 냉장고 따다다다다다닥 냉동고 따다닥 놓고. 아유, 그래, 그래야 돼. 진짜 지금도 손님이 그닥 많이 오는 편은 아닌데도 버퍼링이 생기거든요. 버퍼링이 어쩔 때는 엄청 심해요. 거기다가 특히나 이제 저희가 좀 이 년 육 개월, 근 삼 년을 쉬었지 않습니까? 쉬었다가 다시 오픈을 하니까 좀 바쁘면 그냥 자동 버퍼링이 생기고 숙달이 좀 덜 됐어, 아직. <laughs> 그리고 어, 진짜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작잖아요, 주방이나 이런 데가. 그래서 아, 버퍼링이 생길 수밖에 없어. 빨리 해결해야 돼, 이 문제를.
요놈 매일 나를 어휴 씨, 좀 놀래줄라 했더니 봤어. 토리씨 밥 먹었어요? 어? 먹었어요? 안 먹었어요? 먹었어요? 안 먹었어요? 밥을. 아유, 이 새끼 또 싸웠어 이거. 음, 새끼. 토리야, 싸우는 건 괜찮은데 이게 왜 물리고 다녀 자꾸. 이제 노세 돼가지고. 아유, 나이 먹고 노세 돼가지고. 응? 싸우고 이제 싸우고 다니지 마 임마. 자꾸 물리잖아. 응? 아까 그 환전소 문 닫았던 집이 세 시에 연달아서 지금 세 시거든요? 한번 가보려고. 와, 아까보다 사람이 더 많아졌네. 아니, 아까 저기는 오십이 점 이인가 얼마였는데 예전에 하던데 출장 환전소를 물어보니까 아니, 오, 아니 저기 오십오 점 이인가 그랬는데 예전에 했던 출장 환전소를 물어보니까 오십사 점 칠인가 그렇더라고요. 좀 차이가 있어요. 그래서 다시 왔는데 과연 이게 환율이 바뀐 건 아니겠지? 오십오 점 일일. 아, 오십오 점 일일 괜찮네요. 어. 아이디, 어, 어, 아이디 가져와야 된다 이거지. 근데 사람이 없어. 한 세 시 연달해가지고 왔는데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. 오, 사람들 끝내주네. 아, sorry? Close, already close. Opening is three P M
As of now, we don't have money.
아, no, no money. 자, 이, 이 사태. 자, no money랍니다. No money. Really, no money? What time open tomorrow? nine A M also, maybe nine thirty no money? Okay. Okay, thank you, thank you. 아, 아니. 아, 제가 뭐 이해를 하고 안 하고는 필요 없지. 내가 뭐 그렇게까지 신경 쓸 건 아니지만, 여기 솔직히 저희 손님들도 오시면은 환전소에 그 페소가 없어가지고 환전 잘 못하고 오세요. 근데 진짜 그렇네. 그렇고 뭐 오면 문 닫혀 있고 그 다음에 돈은 없고, 아니 환전소에 돈이 없으면은 환전을 한다는. 와, 대박이다, 대박. 자, 가야 되겠습니다. 오늘 괜히 시간만 아까 저 위에서 한 삼십 분 기다렸지. 여기 또 내려와가지고 또 시간 허비했지. 갔다가 또 다시 와서 시간 허비했지. 아, 시간은 금인데 아깝네. 야, 토리야, 어, 헛걸음만 쳤다. 어? 헛걸음만 쳤어. 어, 이거 오기가 발동하네. 응?
아니, 아, 이 환전을 하려다가 두 번을 물 먹으니까 굳이 뭐 오늘 안 해도 되거든요? 아, 근데 살짝 이 오기가 발동하네. 이 환전해야 되겠어, 이거. 어? 그리고 앞으로 이제 환전할 일이 조금씩 늘어날 것 같아요. 그 관광객분들이 좀 많이 오시기 시작하면은 달러를 어느 정도 사용하시기 때문에 환전할 일이 이제 앞으로 생깁니다. 근데 이 환전소가 저기도 있고 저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뭐 어디도 있고 그다음에 출장 환전소도 있고 한데, 지금 이제 환전을 제가 경험해 본 지가 꽤 됐어요. 근, 근 뭐, 근 삼 년, 이 년 칠, 팔, 팔, 구 개월 이 정도 됐기 때문에 어차피 또 환전소 가서 한번 확인해 봐야 돼요. 아, 여긴 얼마, 저긴 얼마, 그 다음에 지금 시스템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내친 김에, 내친 김에 확인해야죠. 전에 그 제이파크 앞에서 환전하던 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지금 멀지 않아가지고 한 칠, 팔 분? 칠, 팔 분이면 가고, 또 거기에 지금 가다 보니까 픽업이 잡혔어요. 픽업이 잡혀가지고 잘 됐죠. 뭐 가서 환전 한번 확인해보고 괜찮으면 환전하고 그 다음에 픽업해서 들어오는 걸로. 그리고 빨리 가서 또 아까 보셨죠? 삼 층에 공사하는 거 그 현장 빨리 또 체크해야 됩니다. 아우, 차를 대두야 넌. 아우 진짜. 어우, 야, 샹스몰. 샹스몰이라는 곳인데 <laughs> 진짜 오랜만에 오네. 근데 잠깐만, 오늘 일요일이어가지고 다, 다, 아, 진짜 사람, 사람 어, 어떻게 하라고. 아우, 미안합니다. 오늘 close예요. 아우, thank you so much. 빨리 가세요. 아우, 미치겠네. <laughs> 자, 진짜 가는 날 장날이다. 와. 잠깐만, 안에 하나 있는데, 아, 안에 들어가기 귀찮은데? 잠깐만요. 일단 소변 좀 보고 안에도 한번 가봐야 되겠다. 아. 그 옛날에, 예? 치토스 광고가 생각나네. 오늘은 꼭 너를 먹고 말 거야. 내가 오늘은 꼭 환전을 하고 말 거야. Hello, boss. 우후. 열어볼까요? 열렸어. 열렸어. 아, 근데 이거 좀 실망스러운데? 아, 오늘 환율이 많이 떨어졌구나. Hello, ma'am. 아, only fifty-four point nine.
Yes, money exchange.
이야.
Uh, sorry, but now it's
헉! 없어요. <laughs> Really? Tomorrow, tomorrow 나? What time open tomorrow? Nine. 야, 진짜. 아, 이 정도 되면은, 예, 환전하지 말라는 겁니다. No money. <laughs> 와.
Tomorrow morning, my friend.
오케이, 오케이.
Tomorrow morning.
I'll be back. 자, 아니, 진짜 이 정도면 환전하지 말라는 거지. 와, 미치겠다. 아, 한번 알아보려고 했는데, 아니, 한번 환전도 하고 그 다음에 환전 그 환율, 환율도 좀 알아보려고 했는데 결국 환전을 못했습니다. 환전을 못했고 저기 기존에 제가 하던 거 <laughs> 출장 거기, 거기 좀 불러야 되겠다 다시. 아, 그 여기가 얼마였지? 아까 여기를 확인을 못했네. 저희가 사십, 오십사 점 구였으니까 여기는 아마 여기, 아, 안 보이네. 아유, 아예 끝났어. 아예, 아예 보이지도 않아. 여기가 조금 더 낮아요. 저기가 영 점 일인가 낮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기가 사, 오십사 점 구면은 여기는 오십사 점 팔 정도? 예. 혹시 제 영상을 보시고, 아, 환전? 뭐 어디 가서 할까? 이거 참고하시면은, 예, 조금이라도, 조금이라도 환율 좋은 데 가서 바꾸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나저나, 아, 나 시간이 좀 많이 남네. 환전할 시간 다 계산해가지고 왔는데, 어? 조금 남네요. 자, 여기 샹스몰을 그럼 좀 배회를 하다가, 제이파크 여기니까 일 분이면 들어가거든요. 한 지금 이십 분 남아서 배회하다 가야 되겠다. 배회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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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<laughs> 나 미치겠다. 그래도 이 샹스몰이라는 곳이 나름 좀 작은 몰은 아니에요. 여기에서는 좀 큰 몰이긴 한데 이제 뭐 다른 곳도 많이 생기고 해서 조금 더 큰 데들이 많이 생겼죠. 그렇다 보니까 조금 작은 몰처럼 변한 그런 느낌은 있는데, 오, 그래도 여기는 금방 활성화 됐네요. 얼마 전에 왔을 때는 이 상가들 되게 많이 비었었는데, 와, 뭐야, 막탄포차, 뭐 고래반점. 저기 제이파크 앞에 오시는 분들 이렇게 오시면, 아까도 보니까 뭐 용국리라는 한식당도 생겼고 뭐 이렇게 많이 생겼네. <laughs> Long time no see. <laughs> 어, 여기 오면은 <laughs> 여기 오면은 제 나 말이 아닙니까? 여기서 몇 년 장사했기 때문에. 아, 제 가게가 아, 여기서 안 보이네. 나무 때문에 안 보이는데 제가 좀 이따 저기 가서 보여드릴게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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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나무 뒤에 있었어요. 그러니까 <laughs> 여기 뭐 매일 왔었지 뭐 매일. 어, 오, 여기 뭐 많이 생겼다. 짬, 잠깐만. 와, 잠깐만. 고래반점. 저기도 뭐 반, 뭐 반점. 저기도 중화, 짜, 와. 자, 여행 오셨는데 중국 음식이 드시고 싶다. 저희 건물 앞에도, 아니, 저희, 저희 탑스그릴 앞에도 중국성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샹스몰 제이파크 앞에도 이렇게, 와, 반점이, 반점, 어, 예, 중국집 두 개나 있네. 그러니까 뭐 여행 오셔가지고 느끼하실 때 있지 않습니까? 뭐가 좀, 아, 한국적인 음식이 드시고 싶다 그러면, 야, 이쪽이나 저희 탑스그릴 앞에 오셔가지고 요 중화요리 드시면 되겠다. 어. <laughs> 제가 시간이 짬이 나가지고 잠깐 한번 둘러보고 갑니다. 자, 제, 제 예전에 하던데, 어, 좀 보여드릴까요? 여기서 아마 보일 텐데. 예, 아, 보이네, 보이네. 자. 아, 자, 여기서 이렇게. 예. 저겁니다, 저거. 저, 요, 요 사이로 이렇게. 예. 아유, 그대로 있구만. 그냥, 어?
Hello, boss. Pick up.
Pick up.
음.
Hello. Thank you.
You're welcome. 안녕하세요. 예, 예, 예. 예.
아니, 제이파카페 리조트에 있을 때 진짜 완전 팬이었어요.
예. 아,
세부 올 때마다 갔었거든요.
아, 정말 고맙습니다.
네, 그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오랜만에 왔는데 오늘 가는 곳도 너무 기대됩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아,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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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고맙습니다. 이렇게 찾아주셔가지고.
네.
아, 저도 되게 아쉬워요. 거기 있을 때 너무 좋아. 저도 너무 좋아해가지고.
음, 그쵸.
근데 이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, 아. 그래도 나름 괜찮습니다. 그때, 그때 저기는 에어컨이 없었잖아요. 근데 지금 이제 에어컨이 있어가지고 그나마 좀 나아졌어요.
아, 음, 위안을, 애써 위안을.
아, 위안을 삼아, 위안을 삼아야 될 것 같아요, 그걸로. 예. <laughs> 자, 아니, 이제, 아, 저희 카톡에 기록이 없어서 그랬는데, 저희 식당에 되게 많이 오셨대요. 예전에 저 탑스그릴 저 위쪽에 있을 때, 제이파크, 제이파크 앞에 있을 때, 그러니까 또 뵈니까, 아, 너무 반갑네. 좀 얼굴은 제가 얼굴 기억 잘 못하잖아요. 그러니까 기억은 잘 못했는데, 예, 아, 너무 반갑고, 너무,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. 아, 감사하다, 감사해. 가가지고 제가 또 음식 설명해드릴, 아, 설명해드릴 필요도 없지. 뭔지 잘 아시니까 많이 오셨습니다. 많이. 그 전에 식구들하고 막, 하여간, 하여간 많이 오셨대. 자, 들어가겠습니다. 아, 어딜 들어가, 임마. <laughs> 정신없다, 너. 응, 알았어, 저스나. 아, 자, 지금 이제 예전 손님분들이 막 이렇게 또 찾아와 주시니까 계속 조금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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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씩. 그러니까 제가 막 기분이 좋아지고 들떴네, 들떴어. 어? 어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기, 안녕. 아, 제가 부끄러워서 이거 카메라 잘 못 켜잖아요. 아. 야, 이게 <laughs> 혼자서 이거 일을 다 못하겠네. 오, 진짜. 다 됐답니다. 이, 이 친구들이. 아, 퇴근 시간인데 제가 또 봐줘야 되거든요. 우. 어, 마이클 라이트를 켜줘라, 라이트를. 아, 그래야지 또 내일 일을 지시하고. 어, 어디 보자. 오, 오, 뭐야, 아까랑 똑같은데? <laughs> 마이클. 아유, 고생했다, 고생했어. 이게 제가 하는 거 보, 오, 잘했다. 아, 차, 잘했다. 잘했다, 튼튼하게. 하는 거 옆에서 지켜보면은 진도는 안 나가요. 그래서 뭘 찍을 순 없어. 근데 튼튼하게 잘했네. 그렇다 보니까 이게 진짜, 아, 요거밖에 안 했어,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. 아침에 막 여기 했지 않습니까? 이렇게? 근데 요만큼 했는데 많이 한 거예요. 둘이서. 괜찮아. 그리고 예, 튼튼하게 했어요. 예. 안 무너져. 이거 사올 때 제가 좀 넓은 거 사왔거든요. 그 얇은 거는 싼데 아예 몇 분 차이 안 나. 두꺼운 거 써야 돼. 어, 마음에 든다. 그리고 여기 창이 있어야 돼. Window bar. <laughs> 아, window 얘기를 안 해있지 않습니까?
저희 아내한테 얘기를 해줬는데 그냥 어, 전달 안 한 거지 뭐. 저도 바쁘니까 신경을 못 써. 그냥 내일 또 수정하면 돼. 괜찮아, 수정하면 됩니다. 자, 마이클, 어, 잘했어. 좋아. 오, 여기까지 했네. 오, 좋아. 자, 오늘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주방, 보조 주방, 아, 보조 주방이 아니죠. 그 준비 주방, 준비 주방 만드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, 또 뭐 내일이나 뭐 모레나 해서 좀 많이 만들어지고 하면은 제가 영상을 다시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제가 좀 죄송해야 될 것 같아요. 뭐냐면, 아, 저도 이제 헷갈려. 탑스그릴 봐야죠. 스마일푸드 봐야지. 여기 봐야지. 그 다음에 저기 뭐야, 일, 이 층 마사지 봐야지. 그리고 또 삼 층 공사하는 거 봐야지. 그리고 저 끝에 상가 또 봐야지. 이러니까 제가 영상을 뭐 어떻게 찍어야 될지도 모르겠고, 찍어도 이게 다 뒤죽박죽. 여튼, 예, 여튼 그래서 오늘 영상은 요 위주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고, 다음에 또 변해서 주방이 완성되는 과정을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돼서. 자, 좋은 밤 되시고요. 아, 저녁 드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저녁 맛있게 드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탑스를 가가지고 웍, 웍, 웍. 바이바이.